기독교 한국침례회가 말콤 펜윅 선교 130주년을 맞아 세계 한인 침례인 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침총회는 국내외 목회자와 선교사를 초청해 다양한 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말콤 펜윅 선교사는 1889년 26세의 나이로 한국을 찾아 46년간 복음 전파에 헌신한 인물입니다. 국내에 200여 교회를 개척하고 250여 명의 사역자를 양성했습니다. 기침총회는 펜윅 선교사의 헌신을 기억하고 국내외 목회자와 선교사들을 격려하기 위해 오는 30일부터 내달 3일까지 세계 한인 침례인 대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은혜로 130년, 다가올 침례교 시대란 주제로 진행되는 대회에선 특별히 한국의 침례교가 있기까지 헌신해준 해외 선교사들을 초청해 감사를 전할 예정입니다. 또 대회를 앞두고 침례교단의 방향을 논의하는 좌담회와 펜윅 선교사의 삶을 조명하는 학술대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도 마련됐습니다. 박종철 총회장은 이번 대회가 앞으로 다가올 침례교 시대를 가늠하고 그 방향을 설정해 교단의 부흥과 성장을 논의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